말라기 3장 5절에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심판이죠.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말라기 3장 4절까지 증거하고 난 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러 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어떤 것에 대해서 심판합니까? 본장 본절에 술수하는 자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1차적으로 술수에 대해서 싫어하십니다. 술수라는 것은 술법을 부리며 남을 속이며 점치는 점쟁이들입니다. 여기에서 술수를 쓴다는 것은 인간의 가지가지 수단을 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가지가지의 수단이나 속이는 것이 아닌데 인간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점을 치고 인간의 가지가지 수단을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러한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장 본절에 간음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간음은 한 남편 외에 다른 남편과 통하는 것을 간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 남편, 왜 남편이라고 그랬을까? 남편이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이 간음이에요. 그러니 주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면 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다? 간음한 것입니다. 주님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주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면 그것은 간음이에요. 인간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러한 자들을 뭐 하신다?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본장 본절에 거짓 맹세하는 자라고 그랬죠. 거짓 맹세하는 자는 거짓을 증거하는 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증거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들은 아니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증거가 어디 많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러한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본절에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그랬죠. 품꾼의 삯에 대해서 억울케 한다는 것은 품꾼의 삯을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삯을 속여. 품꾼의 삯을 속인다는 것은 내가 물질의 중요성에 탐닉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물질의 중요성에 탐닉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인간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물질의 탐닉에서 상대를 억울하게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오셔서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정당하게 일했으면 정당한 대가를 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본절에 과부라고 그랬죠? 과부는 신랑이 죽어서 없는 여자를 과부라고 합니다. 우리 영적으로 우리의 신랑은 죽어서 부활 승천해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적으로 과부인 이 여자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과부라는 것은 죽어서 부활 승천한 남편을 기다리는 교회입니다. 인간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이와 같은 과부를 압제합니다. 세상은 교회를 압제합니다. 본절에 고아를 압제한다고 그랬잖아요. 부모 없는 자식을 고아라고 합니다. 성도의 부모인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 있습니다. 성도의 부모가 이 땅에 다시 오시기까지는 성도들은 고아입니다. 인간들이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고아를 압제합니다. 그러니 과부의 남편이며 고아의 부모가 오면 이들을 압제했던 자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의 남편이며 성도의 부모가 와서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본절에 나그네를 억울케 했다고 그랬죠. 나그네라는 것은, 나그네는 땅을 목적하지 않고 모든 것을 버리고 천국만을 향해서 떠나가는 자들입니다. 성도는 나그네와 같은 자들입니다. 성도들은 땅을 목적하지 않습니다. 저 하늘나라를, 저 주님이 계신 그 나라 천국을 목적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천국만을 목적을 향해서 떠나는 자들입니다. 인간들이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이와 같은 나그네들을 억울하게 합니다. 이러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강한 하나님께서 오셔서 어느 날 심판해버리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5절에서 결론으로 가르쳐주는 것은 인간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바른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오늘 우리의 유익만을 끝없이 구한다면 그것은 바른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바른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인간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초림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오셨고, 언약의 사자인 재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이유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서 오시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있어요. 말라기 3장 6절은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약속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에게 변혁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고치거나 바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자손들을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인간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의 후손으로 인정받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결론이라는 것은 성결하게 하기 위해 자기의 사자인 그리스도를 보낼 것을 언약한 것이 구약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택의 의지이지 인간의 선택이 아닙니다. 인간은 스스로가 성결해질 수가 없으니 인간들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서 성결하게 한 것입니다. 인간이 성결되지 않으면 인간은 하나님께 의로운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 성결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성결의 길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의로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믿으면 인간들이 복받는다는 것과는 완전히 개념이 다른 거예요. 사람들이 처음에 교회를 다니면 성경을 공부하고 설교를 듣고 가르침을 받는 내용들이 대체로 구약은 난해한 것 같으니 신약부터 먼저 듣고 배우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무엇부터 배워야 돼요? 구약부터. 구약부터 배워서 신약에 이르러야 합니다. 구약에는 여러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잖아요. 그것들을 다 배워서 알아야 신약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구약을 통해서 구약의 답을 간단하게 얻었지만은 이 답을 얻기 위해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풀어봐야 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교회에 가면 매번 이와 같은 답만을 계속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니 성도가 매번 이 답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나 답만 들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왜 이 답이 나왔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답만 들어서는 되잖아요. 우리가 수학을 하고 구구단을 하더라도 답만 외워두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공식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완벽하게 수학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답이 정확하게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강해를 다 이해하고 얻어진 결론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답을 얻기 위해서 수년을 성경을 주해하며 풀어본 결과로 얻어진 결론입니다. 우리가 왜 성결해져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먼저 거룩해져야 하고, 우리가 거룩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는 성결해져야 하는 거죠. 우리가 성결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인간이 성결해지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선택의 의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간들에게 언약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다? 구약입니다.
구약의 이 언약이 신약에 와서 그의 선택의 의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것이 신약입니다. 우리는 언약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언약을 지키며 다시 오실 재림 예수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언약을 받은 사람들은 최소한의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말라기 3장 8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언약의 사람들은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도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성경이 말하는 성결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결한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성결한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계명을 지키지 않은 성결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라고 끝없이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변명이죠. 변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십일조나 헌물을 가지고 늘 갈등하는 성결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는 곧 십일조 헌물이라 그랬죠. 우리가 드리는 이 십일조와 헌물이 의로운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성결해야 합니다. 특별히 구별해서 십일조와 헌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성결한 사람이 의로운 제물이 되어서 나를 하나님께 참으로 온전히 드려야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제사인 것입니다. 계속 풀어갈까요? 말라기 3장 13절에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심판의 때에 주님께서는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라고 묻는다는 거예요. 말라기 3장 14절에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수많은 자들이 하나님 섬기는 것은 헛된 것이다 라고 하며 하나님을 헛되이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헛되이 섬기는 것이라는 것은 완악한 말로 주를 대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인 것입니다. 여기 무슨 거룩이 있고 성결이 있겠습니까?
여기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것이니 여호와 앞에서 명령을 지키는 것이 무슨 유익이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을 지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말씀을 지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완악한 자들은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완악한 자들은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본절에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슬프게 행한다는 게 뭘까요? 슬프게 행한다는 것은 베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베옷을 입고 슬피 울며 회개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완악한 자들은 너희가 베옷을 입고 슬피 울어봤지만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유익이 있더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15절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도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서 말라기 시대나 오늘날에나 사람들이 말하기를 오히려 교만한 자가 복받고 잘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죠. 악한 자들이 잘 산다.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렇게 말해요. 지금 보기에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아. 보기에는 그렇죠. 그러니 악인들이 부자로 잘 살고 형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부자는 이 땅에서 잘 살았지만 결국에는 불못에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 아시죠? 말라기 3장 16절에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여호와께서는 분명히 듣고 계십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듣고 계십니다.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들은 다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어요. 즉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며 이 땅에서 복받는 것 같고 이 땅에서 창성한 것 같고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면한 것 같이 보여지는 자들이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듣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그 완악한 자들의 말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본장 본절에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이 어떤 것일까요?
하늘나라에는 기념책이 있습니다. 하늘나라에는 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하나는 행위가 기록되어 있는 역사록이고 다른 하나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입니다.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며 이 땅에서 복받는 것 같고 이 땅에서 장성한 것 같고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면한 것 같이 보여지는 자들이 완악한 말로 주님을 대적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행위를 하늘나라 역사록에 낱낱이 기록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 역사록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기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존중하는 자들은 생명책에 기록하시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해서 어디로 데려가려고? 주님 나라에 데려가려고. 마태복음 12장 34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이 가득합니까? 사람은 마음에 가득 차면 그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물을 어디까지 채우라고 그랬습니까? 아구까지 채우라고 그런 거예요. 그렇죠? 물을 아구까지 채우면은 그것이 포도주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보혈이 되는 것입니다. 석청이 말입니다. 아구까지 가득 차면은 해가 쨍쨍쨍 비치게 되면은 그것이 밖으로 뽀글뽀글뽀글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차면은 넘쳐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차면은 언젠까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명자가 별다른 것입니까? 사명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차기만 하면은 그저 그냥 입에서 그냥 흘러나오는 거예요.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하나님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사명자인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 보니까 당신은 사명자인 것 같아. 그것이 사명자입니까? 아닙니다. 말씀을 아구까지 채웠더니 이거는 증거할 수밖에 없어. 그가 진정한 사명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속에 악이 가득 차버리고 말았습니다. 악이 가득 차면 무엇이 나오는 것입니까? 악이 나오는 것입니다. 선이 가득 차면 무엇이 나오는 거예요? 선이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 악한 자들은 악을 가득히 채웠기 때문에 절대로 선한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독사의 자식들이다 이 말이에요. 독사의 자식이 뭡니까? 독사는 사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사단의 자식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쌓은 선에서 선을 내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는 것입니다. 악이 가득 찼어요. 악을 가득 쌓았어요. 그러니까 쌓은 악에서 악을 낼 수밖에. 이것이 인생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결과에 대한 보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못의 보상이든지 천국의 보상이든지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쌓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날의 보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늘나라의 상급입니다. 선이 무엇입니까? 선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쌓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쌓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반석 위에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 말씀의 집을 짓는 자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언행 이것을 바르게 하는 성도가 복된 성도예요. 마태복음 12장 30절에 내 말로 의롭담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내 말로 의롭담을 받는다고 그래서, 그러니 했던 말로 의롭담을 받는 거예요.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랬지요. 했던 말로 정죄함도 받는 거예요. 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 말한 대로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말라기 3장 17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생명책에 기록된 자기를 경외하며 섬기는 자기의 백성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특별한 소유로 삼는다는 것이 어떤 거예요? 그것은 하늘나라의 유업을 계승하는 계승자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하늘나라 유업을 계승받아야지요. 그러면 특별한 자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 그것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잖아요. 뒤돌아보지 말고 하늘나라의 유업의 계승을 위해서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라기 3장 18절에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그때는 심판의 때예요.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심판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너희가 돌아와서 분별한다 이 말이에요. 심판한다 이 말이에요. 그 심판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가름의 역사입니다. 갈라. 어떻게? 의인과 악인이며 그랬잖아요. 그 가름의 역사는 의인과 악인을 분별해서 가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망령되이 믿는 자들이 악인인 것입니다. 그것을 갈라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은 자를 분별하리라 그랬잖아요. 그 가름의 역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가르는 것입니다. 가른다 이 말이에요. 알곡과 쭉쟁이를 갈라내는 거예요. 아, 쭉쟁이도 보니까 알곡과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나 그것을 심판의 바람을 불어서 갈라내는 거예요. 가라지를 갈라내는 거예요. 비슷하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정말 천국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 창고에 들어갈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48절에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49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50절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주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실 때에 말씀하신 것으로 바다에서 그물로 고기를 잡아서 육지에 올라와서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를 가르는 거예요. 그 가름의 역사는 이것입니다. 여기서 물고기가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물고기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자, 좋은 고기 나쁜 고기 가른다는 것은 좋은 성도 나쁜 성도를 고른다는 것입니다. 다 같은 성도처럼 보였어. 분명히 그는 교회 안에서 같은 성도로 보였습니다만 그 안에도 좋은 성도가 있고 나쁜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성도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늘나라의 의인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예수를 믿는다고 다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도 좋은 성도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양과 염소를 가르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양이나 염소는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렇지만 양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어떤 것인 줄 아십니까? 양이라 할지라도 살찐 양과 파리한 양을 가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살찐 양은 말씀으로, 말씀의 꼴로 살찐 양이에요. 그러니 같은 양이라도 말씀으로 살찐 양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나 비록 약하여 아무 감당 못해도 주 함께 하시니 나 이제 일어서리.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노라. 나 비록 슬퍼도 주님을 찬양하리. 나 이제 주님을 영원히 따라가리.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노라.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노라.